오늘은 저 펌프 시공 그거 하는 거를 이게 플러스 이거 센서 스위치인데 고장이 잘 나요. 고장이 이게 안에서 스파크가 튀면서. 사장님 물 한번 틀어보세요. 여기 보면은 이 스파크가 안 튀죠. 잠가 주세요. 예, 통상적으로 여기에 보면은 이 스파크가 튀는데 이게 참고로 이건 감전도 안 돼.
음, 예.
만져도 이거는 감전도 안 돼. 만져도 이렇게 이게 저압이기 때문에 센서이기 때문에 감전도 안 돼. 이게 원래는 손 대면 죽거든 이거.
그렇죠.
근데 이거는 저압을 했기 때문에 감전에 이거 어떻게 했냐면은 요게 원래 이렇게 스파크 튀면서 고장이 잘 났는데 요거를 센서를 요렇게 함을 만들어 놓은 거죠. 함을 요렇게 만들어서 쓰면은 이제 요 마그네트가 이제 그 전기를 차단시켜 주면서 이제 하니까 이제 접촉 용량이 올라가서 이제 수명이 엄청나게 늘어나는 거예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반영구적으로 쓰지 그냥 이거는 나중에 이제 쓰다 보면 이제 스프링 장력 때문에 이제 압력이 좀 틀어지는데 그거는 저번에 했지만 여기 압력 스위치 하는 게 있어.
그렇죠.
여기 그거 살살살살 왼쪽으로 돌리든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제 그 모터 뛰는 간격이 줄어들든지 늘어나든지 해요.
예,
그러니까 줄어들게 해가지고 연속으로 돌게 맞추면 돼요.
예, 음,
요거는 이제 이거 스프링이 요 스프링 들었잖아요. 요 안에 요 스프링이 이제 계속 쓰다 보면 장력이 줄어들거든.
예, 음,
그럼 그때 그러면 돼. 근데 그렇게 해봐야만 그 6개월 이상 돼야 되니까. 예, 이거는 이제 뭐 고장 나면 들어붙어가 가는데 그런 현상이 없지. 그래서 요래 스위치를 만들어 놓고 끝내주지.
아, 반영구적으로 쓰니까
여기 거의 반영구적으로 써요. 이건 이제 신경 써도 돼요.
신경 안 쓰고,
이거는 보통 이제 보통 짧으면 3개월, 6개월, 뭐 길어도 1년 정도 쓰면 나가보니까 이게 계속 하면 이게 계속 돌면 우리 모터도 타버리거든.
예, 예,
이제 바뀐 상태에서 계속 도니까.
예,
네, 요거는 그런 현상이 생기지 않는다. 그래서 이렇게 컨트롤 박스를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하나 이제 임시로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설치하면 된다.
음, 예.
이해되시죠? 아, 마침 또 돌아가네.
아, 또 못 들어갔다.
마침 딱 돌아가네. 이렇게 하면 요건 전원불, 요건 작동할 때 들어오는 불.
음.
이렇게 하면 딱 그죠.
애가 타요.
자, 이렇게.